바로 if, 주어, 그리고 현재 시제일 때와 현재 시제일 때에는 이게 똑같이 주어 플러스 이제 조동사, 조동사 현재 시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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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이제 나타나고요. 이 번은 이제 if, 주어, 과거 시제일 때는 주어 플러스 조동사 과거 시제, 조동사 과거 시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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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근데 똑같이 동사 원형이에요.
네.
조동사 과거 원형은 can, will이 있는데 보통 could, 뭐 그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음. 네. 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if, 주어, 그 다음에 이제 had 피피인데 had 피피 과거 완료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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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거 완료인데 이제 과거 완료는 주어 플러스 조동사의 과거 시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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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똑같이 조동사의 과거 시제는 똑같아요.
네.
근데 여기서는 그럼 had 피피니까 여기서도 had 피피가 오겠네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 조동사 동사 원형 배웠었죠?
아, 그렇군요. 네. 아이고.
그래서 had 피피가 아니라 had의 동사 원형이 have를 써가지고 have 피피 이렇게 나눠져요.
네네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근데 이제 이제 해석을 그럼 이것들을 해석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 알아볼, 알아볼 건데요.
네네. 네. 네.
먼저 이 첫 번째 경우, 이 첫 번째 경우에는 뭐뭐 하면 뭐뭐 할 거다 라고 해석하는 거 다 알고 계시죠?
네. 네. 음.
굉장히 쉽죠, 이거는.
네네.
그럼 이제 두 번째를 보자면요. 두 번째는 똑같이 뭐뭐 하면이에요.
네. 네.
어, 그럼 선생님 질문 있는데 여기 뭐뭐 했다면 아닌가요?
네.
라고 할 수 있죠. 왜냐면 여기 과거 시제이기 때문에요.
네네.
근데 이거는 계속 설명해 드릴게요.
네, 맞아요.
뭐뭐 하면 또는 뭐뭐 한다면 뭐뭐 할 텐데 라고 되는 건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네. 아, 아, 텐데, 텐데. 음.
네, 지금 이게 if 다음에 과거 시제가 오든 현재 시제가 오든 뭐뭐 하면 뭐뭐 한다면 해석한데요.
네. 네. 네.
먼저 뭐뭐 할 대신에 이 번, 이 번 같은 경우는 뭐뭐 할 텐데가 붙어요.
네. 네.
자, 뭐뭐 하면 뭐뭐 할 텐데는 결국에는 이런 일이 생길 가능성이 낮다, 가능성이 낮다라는 것을 알려.
음흠. 아.